네, 제가 오늘 전달드릴 이야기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 피터 드러커의 격언이죠. 음, 이 격언을 실제로 활용한 컨설팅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오늘부터 이커머스 기업 N사를 이제 컨설팅을 시작을 했, 했는데요. 오늘 제가 설정한 것은 바로 경영 계기판을 설정한 겁니다. 경영 계기판. 우리가 예를 들어 오-, 올해 우리의 목표 매출액은 오십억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오십억만 덩그러니 냅두면 우리는 그 오십억을 달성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어떠한 우리 회사에 이슈가 있을 때 선제적으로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경영계기판을 오늘 설정을 했고, 경영계기판이 어, 무엇이냐면 우리가 연매출 오십억으로 잡았으면, 어, 계산하기 쉽게 육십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매출 육십억이라고 잡았으면 우리가 한 달 동안, 어, 달성해야 할 매출액은 오억일 겁니다. 육십 나누기 십이 하면 오니까 오억일 거예요. 근데 물론 회사의 어떠한, 어, 업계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제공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특징상 수-, 그 성수기가 있고 비성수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월 매출액 그럼 최소한 이 정도 매출액은 우리가 월간에 해야 된다라고 하는 지표를 설정이 좀 좋습니다. 경영계기판은 우리가 어떠한 숫자를 달성하기 위해 월별로 체크해야 할 그런 숫자들을 관리하는 도구 중에 하나예요. 어, 이 N사는 어, 경영계기판을 월간과 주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 월간 경영계기판은 후행지표, 목표 매출액, 뭐 이익률 이런 것들로 세팅을 했고요. 그러니까 결과값인 거죠. 결과값. 그리고 이 월간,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주간으로 선행지표들을 체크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로아스라든지 우리가 매출액을 달성하기 위해 선제적으로 이런 것들이 되면, 어, 우리가 A가 되면 B가 달성될 것이다. 이 B는 후행지표인 거고 A는 선행지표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N사에 가서 이 월간 경영계기판과 주간 경영계기판을 세팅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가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목표가 있으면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지표를 선정하고 시각화해주면 우리가 조금 더 뾰족하게 그, 매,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지금 오후 열한 시 십일 분이고요. 저는 오늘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전에 공부를 스타벅스에서 공부를 진행했고 아홉 시까지 어, N사 넘어가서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가인지 경영 특강, 그 다음에 매출 데이터 분석 및 전략 방향성 보고, 그리고 목표 경영 계기판 설정, 그리고 전략과 전술, 어, 교육 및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사로 넘어와서, 어, 이비유, 이비유 스터디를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브런치 글 썼고 링크드인 글 썼고 또 저 혼자 또 공부 진행하다가 퇴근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